세종연구소 안보전략연구실의 정은숙 연구위원입니다. 오늘 저는 New START의 미래와 글로벌 전략 안정성이라고 하는 주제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New START가 무엇인가 하면은 1991년에 구소련 붕괴를 앞두고 미국과 소련 간의 대폭적인 검증 가능한 핵탄두와 또 운반체, 폭격기를 포함해서 상한선을 두고 감축 및 제한을 하기로 한 그 약속이 있었습니다. 그 조약이 2009년에 만료되었고 그거에 이어서 새로운 스타트 조약에 서명한 것이 바로 New START라고 하겠습니다. 그거는 오바마 대통령과 러시아의 메드베데프 대통령이 프라하에서 2010년에 서명을 한 조약입니다. 그 New START는 1년 만에 양국 내에서 여러 논쟁과 논란이 있었음에도 비준을 했고 이제 그 유효기간 10년이 내년 2월에 만료됩니다. New START가 잘 진행이 되었는가? 잘 진행이 됐습니다. 만료를 앞둔 올해 목표 달성을 검증 가능한 방식으로 완료했다라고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약속을 했었던 것인가? 전략 핵탄두 배치 한도를 1550개, 그 다음에 운반체 배치 한도를 700개로 제한을 한 것이죠. 자, 그러면 내년 2월이 지나면은 더 이상의 스타트라고 하는 것은 없는 것인가? 없을 수도 있고 또 새롭게 만들 수도 있을 것이고 혹은 그 결정이 어려운 경우에는 5년간의 연장이다라고 하는 옵션을 두는 겁니다. 그러면 5년간에는 이게 동결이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몇 가지 이제 시나리오가 가능한데 지금 보면은 올해 들어서 팬데믹 코로나 영향도 있겠지만은 아직 후속 조약으로서 그 스타트의 그 촘촘한 검증이랄지 운반체 모든 것 또 핵탄두 상세한 협상은 하지 못했다. 그리고 지금 9월이 됐다라고 봤을 때는 그 연이어서 후속 조약이 나오기는 어렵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요. 그러면 5년 연장에 대해서는 어떤가? 트럼프 정부가 내놓은 2018년 핵태세 보고서에서도 그것은 그냥 뭐 가능한 것처럼 이야기가 됐고 또 아마 바이든 대통령이 되면 연장이 가능할 수도 있겠다. 뭐 여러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특별한 추가 협상이 필요치 않으므로 시기적으로 그것은 가능하다라고 보겠습니다. 물론 러시아 쪽에서는 여러 가지 경제 사정도 있고 NPT 차원의 문제도 있고 최소한 5년 연장을 지금 주장하고 있고 그 제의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면 지금 트럼프 정부에서 분명한 여기에 대한 정책이나 선언을 하지 않은 것은 이유가 무엇일까 하면, 가장 중요한 것은 물론 미러 간의 냉전기에 그 양극체제가 갖고 있는 균형성이 냉전 종식되고 20년이 30년이 되면서 점점 불안정해진 요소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2002년에 보면 9.11 이후에 그런 전략 환경 변화 속에서 ABM 조약이 소멸되었고, 잘 아시겠지만은 2019년에는 INF 조약도 소멸됐습니다. 그래서 미사일 방어 또 중거리 핵전력의 regime이 소멸된 상태에서 이제 전략무기 regime도 소멸이 될 것인가 하는 문제인데, 이 부분에 있어서 지금 트럼프 정부는 사실상의 중국 변수를 많이 의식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중국의 전략 무기가 통제되지 않은 상태에서 냉전이 아닌 상황에서 미국이 러시아와 두 양자관계 속에서 다시 구속을 받고 검증을 받아가면서 감축을 하는 거에 대한 기본적인 회의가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 중국의 입장은 무엇인가? 우리의 전략무기, 핵탄두나 미사일이 두 양대 강국에 비해서는 월등히 적음으로 군비 통제에 들어갈 수 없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나 이제 미국은 지금 미중 패권 경제의 전반적인 틀 속에서 전략무기에 대한 통제 없이 다시 미러 간의 스타트를 하는 거에 대한 불안감이라든가 뭐 이런 것이 지금 중요한 불안정성이다 하는 저의 분석이었습니다. 예, 그러면은 우리들의 입장에서도 물론 저희는 뭐 그런 전략 무기를 구가하는 나라도 아니나 이 3국이 우리 동맹국과 전략 동반자라고 하는 두 중국, 러시아 간의 전략 문제다 보니까 아무래도 우리가 이것을 의식하지 않고 동맹 외교라든가 대러 대중 외교를 하기에는 좀 어렵지 않는가, 이런 것을 항상 좀 염두에 두어야 할 것이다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은 10년 전에 New START를 가능하게 했던 그 미러 간의 관계 리셋, 그것이 내년에 어떤 대통령이 당선이 되던 그 리셋을 기대하기는 지금 매우 어렵다 하는 점을 일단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요소는 또 다른 문제이기 때문에 그건 별도의 기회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거기에다 추가적으로 2010년만 해도 중국이라고 하는 변수가 그만큼 미국에게 위협적으로 느껴지는 변수는 아니었다. 물론 그때도 중국의 부상이 의미하는 바에 대해서 여러 해석이 있었지만 지금 같지는 않았기 때문에 그 두 변수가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좀 의식을 해야 되겠다고 하는 것이고요. 이제 마지막으로는 미국이 2018년부터 제시하고 있는 하나의 그 핵군축 이니셔티브인데, 이거는 SAND라고 해가지고는 뭐냐면은 핵군축 환경 조성을 마련하자라고 하는 대화체입니다. 그래서 현재 40여 개국이 동참을 하고 있고, 계속해서 중요한 것은 그러한 안정적인 글로벌 환경을 만들고 그리고 군축을 책임 있게 하는 것이 결국은 세계 평화에 이바지하는 것 아니겠는가 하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좀 더 상세한 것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저희 홈페이지에서 제가 9월 2일 날 이게 게재가 됐는데 그 보고서를 보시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